미미누 겨 검색해. 미미누 겨를 카클립에 올려. 왜 안 올리니? 왜 나는 안 돼? 왜 내 겨드랑이는 안 돼? 무슨 생각을 해봐요. 왜 난 안 돼? 겨털이 안 나요. 털이 뭐 많이 없어요, 몸에. 샤프심이 아예 없다니까?
한편 그러나 하지만 결국 자, 이거
어, 결국, 어. 다만, <laughs> 저 지금 겨드랑이 본 것 같아요.
저걸 보네. 저걸 보... 지도 무감정, 씨발.
딱 말할게. 털 없어.
지도 무감정.
아, 알고 싶지 않았어요.
뭐야, 이 개새.
딱 말할게. 이거 인트로야. 나 진짜 방송감인데 이걸 발견해?
아.